그림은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에 묽은 염산을 일정량씩 가할 때 일어나는 반응을 이온 모형으로 나타내는 것인데 옳은 것을 고르시오 나와있네요. 자, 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보니까 염기성이야. 이런 걸 이제 적정유형이라고 얘기를 하죠. 적정유형. 그러니까 가는 지금 염기성이 띄고 있는데 산성을 넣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염기성을 띠고 있고 한 번 더 넣었네요. 자, 한 번 더 넣으면은 여기 있던 수소 이온이 여기 있는 수산화 이온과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어, 누가 남냐면은 씨엘 마이너스 그리고 씨엘 마이너스 하나 더 들어오네요. 자, 수소이온은 수산화 이온과 반응하기 때문에 날아가고 그 다음에 나트륨 이온과 나트륨 이온 이렇게 남겠네요. 맞지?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 가와 나는 염기성이다. 가와 나는 지금 염기성이죠. 얘는 중성입니다. 알겠죠? 어, 맞고. 자, 다이온의 모형은 나트륨 이온 두 개, 염화 이온 두 개, 두 개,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죠? 맞고. 알짜이온 반응식. 여기에서 알짜이온 반응식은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반응해서 물을 만들어내는 걸 우리가 알짜이온 반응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잖아. 그지? 그래서 디귿번은 맞는 말이 되겠죠. 중화 반응 과정이니까. 자, 기역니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